보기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상점에 들어가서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란에 시로 입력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햇빛은 쨍쨍에다가 안젤로 선pick이라 첫 픽부터 예상치 못한 픽이 나와버렸는데, 아마 안젤로를 가져간 이유가 너네 첫별 먹을 거면은 목숨 내놓고 먹을 준비해 라는 의도도 있고, 아니면은 본인들이 첫별을 먹었을 때 안젤로가 벽을 끼고 눕는 거 괜찮기는 하거든요. 그거를 좀 노려주려는 의도가 있어 보이기는 합니다. 아이티진 이것도 되게 유명한 조합인데 나쁘지 않죠. 근데 이렇게 되면은 첫별은 거의 포기한다라는 느낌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사거리적으로 너무 길어가지고 브록 나오면은 이거 골치 아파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어느 정도 사거리는 따라가야 돼요. 아니면은 본인들이 덮치는 조합을 하든가. 앞에 있는 벽 부서지는 순간 이거 난리 납니다. 크레이지 라쿤이 브록 가져갈 확률 거의 오천 퍼센트 진짜로. 안 가져가는 게 이상하긴 하거든요. 상대 마지막 조합 보고. 재용 가져갔네요. 기동성으로 좀 버텨보겠다라는 것 같은데, 이러면은 브록 가져가는 거 좀 무서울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이속 템포 키고 들어오면은 가뜩이나 아이티 브록은 맞추기가 좀 많이 어렵긴 하거든요. 이거는 반대로 본인들이 첫별 먹을 생각을 하는 것도 좋을 것 같긴 해요. 나쁘지 않죠. 만약에 재용이 아니었으면은 브록을 가져갔을 텐데, 재용의 이동속도 템포 때문에 지금 방향을 튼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되게 현명한 거죠. 자, 일단은 첫 별은 당연히 에스티엠엔이 먹을 수밖에 없는 구조고요. 어, 이거 못 먹었나요? 나 이거 못 먹은 거는 좀 큰데요. 왜냐하면은 스퀴크가 있기 때문에 눕는 것도 나쁘지 않단 말이죠. 자, 하지만은 그래도 지금 와, 재용의 이동속도 템포가 이래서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 저렇게 들어오면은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 이거 지금 들어, 들어가야 되는데 덫 때문에 좀 많이 위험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벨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눕는데 정말 최적화가 되어 있다 라는 거죠. 자, 그래도 지금 위치 잘 잡았어요. 급할 필요 전혀 없거든요. 천천히 녹여 먹는다라고 들어가면은 분명히 잡아낼 수 있습니다. 이거는.
근데 아쉬운 거는 아까 전에 라인을 밀었을 때 진이 미드로 빠르게 가면서 그랩으로 협박했으면은 라인이 이렇게까지는 안 밀렸을 텐데 그 부분에 대한 디테일이 조금 아쉽긴 하네요. 지금도 그냥 미드로 가면 되거든요. 그렇죠. 바꿔야죠. 아이티도 너무 많이 빠져 있어서 올라와야 돼요. 이거는 천천히. 좋아요. 너무 좋아요. 그렇죠. 이런 식의 그림이 나왔어야 되는데 안 나왔던 이유가 모야 선수가 스위칭을 해서 미드로 가서 그랩으로 협박하면은 라인은 저절로 밀리는데 계속 가지 않고 사이드 쪽에만 있으니까 한쪽이 밀려버리는 거거든요. 이거에 대한 디테일은 잡았어야 됐는데 뒤늦게라도 잡아서 그나마 이런 경기가 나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러면은 사실 뭐 크레이지 라쿤도 어떻게 했을 때 우리가 이기는 패턴인지 이번에 각인이 됐을 거기 때문에 뭐 똑같이 하면 돼요. 진짜로. 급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 저 이것도 눈치 보면서 스케크가 조금씩 밀어줘야 되기는 해요. 지금 약간 미는 각도가 안 나오긴 하거든요. 이거는 지금 아이티가 미드에 있기보다도 오른쪽으로 가고, 어 이거는 아 너무 뻔한 거에 당해주는데요. 지금 진이 사이드 쪽으로 가면은 공격각이 영원히 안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진이 미드로 가고 나머지 애들이 사이드 쪽으로 가서 땡겨줘야 되거든요. 중앙에서 때리면은 그래도 퍼지는 투사체가 상대를 맞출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만은 왼쪽이 됐든 오른쪽이 됐든 사이드 쪽에서 진이 공격하면은 상대를 맞출 각이 절대로 안 나와요. 그렇죠. 지금처럼 해야죠. 이거를 처음부터 했어야 됐는데 좀 늦은 감이 없잖아 있기는 해요. 상대 두 번 잡아야 되거든요. 자, 이거 두 명 잡아야 돼요. 재용 잡는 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라고 보시면 되고 두 명 무조건 잡아내야 됩니다. 이거는. 자, 남은 시간 얼마 남지 않았고 지금 그랩도 있어요. 아, 이거 밀크레 너무 많이 맞았는데요? 아...
운영이 진짜 너무 아쉬운데요? 아, 이거는 정신 차려야 됩니다. 진짜로 이거는 기본적인 건데 본인의 자리는 본인이 챙겨야죠. 시간이 많은 것처럼 보여도 사실 상대가 반항하는 것까지 생각하면 시간이 그렇게 많은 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집중해야 됩니다. 지금도 진이 저기에 있는 게 아니라, 아, 이거 미드로 가야 돼요. 아, 이거 진 공격각이 저기는 또 안 나오거든요. 아, 왜 이렇게 급하게 하나요, 게임을. 본인의 장점을 살릴 수 있는 게 있는데 지금도 진이 왼쪽에 있는 게 아니라 미드로 가야 돼요, 그냥. 사이드에 저기 붙으면 아이티는 특수공격으로 박으면 되니까 상관이 없는데 진은 그게 안 된단 말이죠. 아, 이거는 판단이 너무 이상한데요? 왜 자꾸 진이 사이드 쪽으로 가는지 모르겠어요. 아, <laughs> 이건 안 되겠다. 지금 운영하는 게 거의 그냥 경쟁전급이라고 해야 될까? 좀 많이 이상하긴 하거든요. 자, 일단은 그래도 아직까지 괜찮아요. 역전했죠? 자, 도망갈 수 있냐 없냐를 봐야 될 것 같은데 잡아냈습니다. 자, 이거 이렇게 되면은 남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크레이지 라쿤이 이겨낼 것 같은데요. 이렇게 되면은 첫 번째 세트를 가져가죠. 아니, 이거 지금 크레이지 라쿤이 좀 이긴 것도 웃기긴 하거든요. 근데 저는 아, 솔직히 이번 경기 수준이 너무 낮아서 좀 재미없었어요. 말이 안 되는 플레이가 너무 많이 나왔고 이상한 행동을 좀 많이 하더라고요. 현재 밴 픽 봤을 때 변수를 만들 만한 애들은 다 밴이 되긴 했거든요. 첫 픽이 좀 고민이 많이 될 것 같기는 한데 미코 선pick은 좀 많이 어려운 게 뭐냐면은 아직 아이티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이라도 못 가져가요. 그리고 지금 에스티엠엔이 베리를 가져갔기 때문에 크레이지 라쿤은 아이티를 절대 못 가져가거든요. 이거에 대한 픽도 고려를 해야 됩니다. 만약에 여기에서 딱 달라붙는 근접 brawler 두 명 나온다라고 하면은 에스티엠엔은 그냥 아이티 박아도 늦지 않아요. 그래도 아이티를 박나요?
베리가 있는데? 이거는 지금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일 수도 있겠는데요? 보통 이제 관통 공격이나 본인보다 사거리 긴 애들, 이런 애들 상대로 아이티는 보통 안 꺼내드는데, 와, 이거는 좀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자, 이러면은 픽이 좀 고민이 많이 될 것 같기는 한데요. 미나 살아있고요. 미나가 가젯으로도 막을 수 있어서 나쁘지 않아요. 이거 미나 키트거든요? 미나 키트를 하겠다라는 건데, 어허, 이거는 결국에 아이티가 수비를 얼마나 해주냐 싸움이긴 해요. 왜냐면은 미코는 그냥 직선으로 달려갈 거거든요, 금고를 향해. 그렇기 때문에 남은 버즈와 아이티가 저거를 수비할 수 있냐 없냐로 갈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아니, 사실 이게 수비가 어려워요, 베리가 있어서. 어, 이거 죽으면, 아! 아, 이거는 지금 베리 죽은 거 진짜 너무 큰 실수하는 거거든요? 아, 이거 죽었으면 안 되는 건데, 그 너무나도 당연한, 당연한 거리를 내주다 보니까 이거 답이 없어지는 거긴 하거든요. 와. 자, 이거 이렇게 되면은 금고의 체력 상황이 절대 비빌 수가 없죠. 아? 아니, 미코한테 키트가 달려드는 <laughs> 경우가 어딨나요? 와, 이거는 진짜, 아, 이건 좀 아니죠. <laughs> 아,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 와. 아니, 이게 처음 스타트가 나쁘지 않았는데, 베리가 각을 주게 되면서 잡혔었던 그 시점부터 꼬였거든요? <laughs> 아, 이거는 뭐 운영에 대해서 설명드릴 건 없기는 한데, 그냥 타임 어택이에요. 타임 어택. 무조건 뚫어야 돼요. 이거 막으러 가는 거 말도 안 되거든요? 아, 이거 아니, 이거를 막으러 간다고요? 아니, 어차피 아이티 데미지 해봤자 얼마 안 되거든요. 아, 이거는 기본적인 데미지 계산이 좀 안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아이티의 표식은 금고에 묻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긴 하거든요. 그렇죠. 지금처럼 그냥 어택하면 돼요.
와, 방금 전에 <laughs> 수비하는 거, 수비하러 가는 거 보고 진짜 경악을 금치 못했는데, 아, 이거는 급했죠? 자, 달립니다. 어, 이거 그냥 던지기만 해도 터지죠. 지금처럼 데미지 계산만 돼도 솔직히 에스티엠은 할만하거든요. 막으러 가면 안 됩니다. 자, 일단은 빠르게 막아주고 이제는 라인을 내려가야죠. 끌려봤자 좋을 거 없긴 하거든요, 시간이. 이거 지금 너무 수비적으로 가면 오히려 아무것도 못합니다. 아! 와, 이거 키트 좀 심하긴 한데요? 아니, 이거 이렇게 발목 잡히면 안 돼요. 그냥 버즈 물고 내려가야 돼요. 버즈 물어! 물어! 아! 아니, 지금 라인 못 내리는 이유가 버즈 때문에 그렇거든요, 사실. 아이티가 무서운 게 아니라. 아니, 이거 진짜 너무 할 말이 없는 게 운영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게 너무 웃긴 것 같기는 해요. 처음에 뭐 올라오는 미코를 잡고 가는 것까지는 그럴 수 있는데 그 이후의 상황을 봤을 때 아이티의 분리된 몸체 때문에 못 내려가는 게 아니라 버즈가 떡하니 특수공격으로 노리고 있으니까 못 내려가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빠르게 제거를 해주고 내려가면 되는 건데 왜 그렇게 발목이 잡혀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왜냐하면은 몸체가 따라오는 거는 어차피 미나가 드리블하면서 데미지 입히면은 아이티도 못 따라와요. 자, 이번에 벨스락이거든요. 여기 미플이 또 굉장히 많이 나오는 맵이기 때문에 충분히 선픽으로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안젤로 되게 좋아하네요. 사실 안젤로가 나올 정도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와, 이거는 좀 의외이기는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월드 파이널에서 진행됐던 픽 중에 안젤로 승률이 진짜 안 좋습니다. <laughs> 그냥 무난하죠. 아이티의 픽은 뭐 표식으로 통해 데미지도 많이 입힐 수 있고 체급도 높고 근접 brawler 방지하는 것도 있고 나쁘지 않아요. 단지 사거리가 조금 애매해.
바이런 저 조합이면은 이거 더그 버스터도 꺼내볼만하다라는 생각 조금 들긴 하거든요.
No survivors.
카제 여기서 사거리 있는 거 안 가져가면은 레인지가 너무 딸려가지고 부록 뽑은 다음에 그냥 바로 마무리 될 수도 있긴 하거든요. 대놓고 쓰는 은신에 당해주는 바보는 없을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파이퍼 그나마 사거리 비율을 맞추긴 했죠. 제용 지금 여기에서 일단은 세 명의 brawler를 봤을 때 파이퍼가 가정용 레시피로 주도권을 가져갈 수 있긴 하거든요. 이거는 파이퍼의 에임에 기댈 수밖에 없다가 결론이기는 합니다. 파이퍼가 어떻게 해주냐에 따라 경기가 많이 달라질 것 같아요. 어, 이거 위험하죠? 양가? 우와! 좋은데요, 무빙? 이야, 방금 전에 카제 무빙 되게 좋았습니다. 아니, 이거 안젤로 에임 좋은데요? 뭐야? 이거 위기죠, 이러면은. 지금 카제라는 픽 때문에 라인이 올렸어도 금방 무너지는 이유가 그 기동성에 대한 차이 때문인 건데, 아, 이거 이렇게 휘둘리기 시작하면 답이 없긴 하거든요. 하지만은 잘 밀었고, 어, 좋아요. 근데 이거 아, 라인 스위칭을 하기도 애매하긴 하네요. 지금 카제가 제용보다 사거리가 너무 짧으니까 이런 경우가 나오는 것도 있긴 하거든요. 자, 이거 한번 압박 들어갑니다. 파이퍼의 체력도 관리가 안 되고 있긴 하거든요. 이 파이퍼의 픽이 어려운 게 뭐냐면은 사실 요즘 진짜 원거리 공격 애들 잘 안 맞아준단 말이에요. 근데 파이퍼가 진짜 high risk high return의 표본이어가지고 못 맞추면은 답이 없어요. 지금 그래서 아이티보다 사거리가 긴데 어, 드디어 잡았죠? 와! 좋은데요?
이건 진짜 질 수 없는 게임이다. 야, 이거 이번에 굉장히 위험한 타이밍입니다. 왜냐하면 안젤로의 하이퍼차지 특수 공격이 있기 때문에 이거에 그냥 한 방에 쓱 사라질 수 있거든요. 어? 와, 이거 파이퍼 죽었으면 대형 사고예요. 맞기는 했어도 바이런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죽지 않았고요. 지금 라인 밀었을 때 여기서 이 등 못 보면은 이거 이기는 것 좀 많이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리고 파이퍼의 에임이 그만큼 되게 중요한 흐름인데, 아, 너무 많이 맞았는데요, 이거는. 지금 사실 크레이지 라쿤 입장에서는 급할 필요 전혀 없고요. 사거리를 밀다가 마지막 독구름 싸움에도 불리하지 않아요. 관통화살을 뭐 다같이 맞는 것만 아니면은 충분히 괜찮거든요. 그리고 이제 일 라운드를 무조건 가져갈 수밖에 없는 아이티의 무적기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안 돼요. <laughs> 와, 아이티가 있는 조합을 상대할 때는 삼 라운드까지 갈 생각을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웬만하면은 삼 라운드 때는 이게 하이퍼차지가 충전이 되기 때문에 거의 뭐 약속된 거라고 봐야 될까? 이번 라운드는 제가 먹겠습니다. 이런 게 있거든. 자, 일단은 벽 끼면서 최대한 버텨주는 거 좋고요. 아, 이거 많이 맞았죠, 이거. 아, 이거 아파요. 이거 라인 그대로 밀릴 수밖에 없죠, 이거는. 자, 오른쪽 양각, 오른쪽 양각 이거. 아, 못 맞췄고요. 방금 전에 그 한 대는 그래도 맞췄어야 시간을 좀 끌 수 있었을 텐데. 아, 안 되겠네요, 이거는. 왜냐하면은 너무 도박픽이에요. 예전에는 파이퍼가 그래도 좀 나오기는 했었는데 엄청 몇 년 전 얘기일 뿐이고, 요즘의 파이퍼는 진짜 나와서는 안 되는 brawler 중에 하나가 되어버렸죠. 자, 일단은 그래도 최대한 응수를 하면서 버텨주고 있기는 한데 카제픽이 좀 많이 겉돌기는 하거든요. 혼자서 저 라인을 버텨내기에는 아, 무리한 감이 없지 않아 있죠.
그리고 파이퍼가 바이런 상대로 밀어내야 되는데 밀리고 있어요. 오히려 이거 진짜 말이 안 되는 거긴 하거든요. 이거 원래 파이퍼가 밀어야 되는 그림이 나오는 게 정상인데, 아, 이거 왜 못 밀고 있는 건가요? 그래도 이번에 안젤로의 슈퍼플레이 덕분에 두 번째 라운드를 가져가긴 했는데 삼 라운드까지 왔기 때문에 하이퍼차지가 얼마 남지 않았을 거란 말이죠. 이것도 차면은 난리 납니다. 아마 하이퍼차지 얼마 안 남았을 것 같은데, 이거 파이퍼가 그렇죠, 압박 좋아요. 이런 거 해줘야 돼요. 자, 안젤로 에임 너무 좋은데요. 주안 카를로스 이거 각성했나요? 자, 아이티가 무섭습니다. 아이티가 이거 분명히 하이퍼차지 얼마 안 남았을 거거든요. 어, 와, 텐사이 무빙! 야, 저거를 부술 거였으면은 진작에 부수지. <laughs> 아, 이거는 잔실수가 너무 많아가지고 뭐라 할 얘기가 좀 없긴 하네요. 하이스트 때도 본인들이 가져온 픽을 어떻게 운영해야 될지 누구를 봐야 될지 모르는 것부터가 사실 좀 말이 안 되기는 하는데, 아, 이런 경기가 나올 줄이야.